가지고 그렇죠? 이렇게 붙이기를 자꾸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음,
이, 이거는 여기로 움직여야 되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 심장이 약한 사람은 이게 안 닿아.
음, 음, 그래.
이게 팔꿈치가 안 닿아요. 예. 그 다음에 옛날에 우리 뭐 가위바위보 할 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쭉 피는 거 있죠.
응? 어휴, 쉽다.
어.
아파, 아파.
이렇게, 이렇게 쭉 피는 거.
음,
이런 것도 다 상완 운동이에요. 그럼 굉장히 잘 펴지시네?
음, 펴지.
헉, <gasps> 굉장히 좋으시네.
오, 아파, 아파, 아파.
오, 너무 잘 되시네요.
안 아프셔?
예.
오늘 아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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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신히, 간신히. 예, 그거 굉장히 좋은 거예요. 그래서 깍지를 바꿔가지고 이렇게 하면 그 심장을 움직이는 거랑 똑같아요. 이렇게. 아, 좋습니다. 잘 되시네. 그 다음에 호흡법은 저희가, 어, 호흡법은 이제 조금 아시겠죠?
음.
어, 호흡법은 이거에 자기에 따라서 들숨하고 내숨을 조절해 주시는 거 하고, 음, 그 다음에 궁합, 궁합이. 궁합이. 아니, 금형 남자는 누구 만나야 돼요? 금형 남자는?
목형 여자.
수, 목, 목.
금형 남자는? 그렇죠. 금극목이니까 목형 여자 만나야죠. 그럼 금형 여자는요? 금형 여자는?
하영.
화형 남자를 만나야죠.
이거 끊어. 강.
그렇죠?
한국에서 찾기 어렵네.
어렵죠? <laughs> 어렵죠? <laughs> 어렵죠? <laughs> 좀 어렵죠? 거의 한국 사람 토금형이 많아가지고 토금끼리 만나요, 대부분. 대부분. 음. 만나는 건 또 인연이라 뭐 억지로 만날라 해서 잘 만나지기가 어려워요. 그 다음에 직업을 보면 금기가 긴장하는 기운이니까요. 당연히 군인, 경찰, 법관, 정치가, 지도자 이런 걸 만나야죠.
음,
그 다음에 뒤에 그, 어, 시간 막 가는구나 이렇게. 그 육체적 증상 볼게요. 육체적 증상이 경락은 아까, 어, 수, 폐, 폐경락, 대장경락 했죠. 근데 모혈은 어, 배 앞에 있는 거, 유혈은 등에 있는 거, 그다음에 육합혈은 무릎에 있는 거, 이건 나중에 하겠습니다. 근데 얼굴색이 창백해. 그래서 폐결핵 걸린 사람들이 옛날에 얼굴들이 막 하얗게 막 이랬죠.
음.
그 금이 허약하면 하얘지는 거예요.
음, 음,
그다음에, 어, 눈에서 보면 저희가 이제 눈의 오행은 아직, 아직 안 했는데 눈에서 요 흰자위 있죠.
음.
흰색하고 관련된 거. 그게 금이에요. 그러니까 흰자위가 탁하다, 누렇다. 그럼 절대 동업도 하지 말라고 했어요.
음.
친자가 노라면, 아, 그래.
이 흰자가 폐대장이게, 폐대장의 가장 큰 특징이 의리잖아요. 의리를 잘 지키잖아요. 의리를 잘 안 지켜요. 지키려고 해도 힘이 약해서 못 지켜요. 금기가 쫙 있어야 의리를 지키는 거거든요.
음,
음. 그, 그 다음에 그래서 눈을 이렇게 봐가지고 흰자위가 탁하잖아요. 그럼 금을 자꾸 먹어야 돼.
음,
그 다음에 어, 눈썹 사이가 붉은 거. 아, 이거가 굉장히 많은 사인으로 나타나요. 눈썹 이 코끝이잖아요. 여기. 여기가 되게 붉어.
음,
여기. 여기가 붉으면 빨리 금 먹어야죠. 얼굴에서 제일 나타나기 좋은 거는 여기하고 여기예요.
음,
여기하고 여기.
자기 얼굴을 봐보세요. 그래서 여기가 붉어진다 그러면 얼른 금 먹어야 돼. 여기가 붉어진다 얼른 금 먹어야 돼.
음,
선생님 금 조금 필요해. 여기가 붉어졌어요. 약간.
음.
그럼 금을 먹어야 돼. 금 드세요 지금. 금 드실 때 금을 만약에 한 번 먹을 때는 괜찮은데 두 번 먹어도 괜찮아.
폐가
근데 세 번 정도 금을 먹었다. 그러면 토금양들은 목하고 화를 조금 받쳐서 먹어야죠. 응.
힘이 빠지고 피곤하게 느낄 때는.
선생님은 그냥 수목화 사과 드세요. 그리고 막 여기가 뻘겋다, 여기가 뻘겋다 이러지 않아. 그럼 막 화장실에 막 뛰어간다 이러지 않아요. 그러지 않으면 수목화 사과. 그 다음에 눈은 그렇고 눈썹 사이가 붉고 코볼이 붉고 그 다음에 코피 나고 재채기하고 기침하고. 그런데 기침이 두 가지가 있어요. 기침이 목기침이 있고 금기침이 있어요. 간에서 목이 여기 목이 간질간질해서 나는 기침은 <laughs> 이렇게 그냥 <laughs> 이런 기침이에요.
음,
근데 폐에서 나는 진짜 금에서 나는 기침은 어떠냐면 여기가 울려.
음,
이 소리도 이래.
음, 음,
이렇게 소리를 들으면 달라요.
음,
기침이. 그다음에 어, 축농증, 비염, 알레르기는 당연히 금이겠죠.
음,
그다음에 입에서 보면 상치통. 어, 상치는 여기 이 윗니빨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대장경락이 위, 여기 코끝에서 시작해서 이쪽, 여기서 이렇게 교차돼. 이렇게. 그래서 윗니빨 거기에 이렇게 써주세요. 일단 이도 뼈에 속해요.
음,
이. 그러니까 이가 뼈인데, 그러니까 이하고 그 다음에 어, 이하고 그 다음에 어, 치주, 치골, 이 잇몸, 잇몸뼈. 이하고 뭐 잇몸뼈 이런 거 있죠. 이런 것도 다 뼈 종류잖아요. 그래서 기본은 수예요.
음,
수인데 윗입, 윗니빨하고 아랫니빨하고 보면 경락이 이렇게 지나가니,
음,
어, 경락이 이렇게 지나가니 위에 있는, 위에 있는 거는 폐경락이 이렇게 지나가고 아래는 위장경락이 이렇게 지나가고. 어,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치과를 간다 그러면 기본은 술을 먹고 윗니빨을 만지러 간다.
음,
그러면 윗니빨을 하러 갈 때는요, 윗니, 윗잇몸을 건드리러 간다. 그러면 수하고 금을 먹고, 아랫니를 건드리러 간다. 그러면 수하고 토를 먹고 잔뜩 먹고 가는 거죠. 그 다음에 갔다 오고 나서도 계속 먹으면 그게 잘 아물어요. 그 다음에 상치통하고 쇄골 아래 통증, 쇄골 아래, 쇄골 아래, 여기 쇄골 아래, 쇄골 아래가 여기 쏙 들어간 데가 여기가 음, 가슴이 뻐근하고 해소천식. 그 해소천식은 그냥 금이, 기본은 금이에요. 천식이라고 하는 것이 해소천식이 기본은 금인데 기관지하고 폐에 문제가 생기잖아요. 그런데 천식은 참 이게 어려운 병이에요.
숨이 차는 게 천식 관계 있지 않나요, 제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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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식이잖아요.
음.
근데 이제 천식 자체의 기본은 금이에요. 기본은 금.
음.
기본은 금인데,
금이 문제가 있다.
기본은 금인데, 폐가, 약- 금이 아까 얘기했죠.
폐니까.
너무나 폐가 약해서 금이 약해서 된 경우가 있고, 금극목이 당- 당해서 폐의 기관지들이 들러붙어가지고 안 되는 게 있고, 그렇다네요. 그러니까 이제 천식이다 그러면 다 금약만 줘. 한의원에서요. 더 심해져.
음.
잠시 좋아지는 것 같은데 더 심해져. 왜요? 금극목 당한 건지 금이 약한 건, 금, 금극목을 당해서 기관지들이 들러붙어서 된 건지 화극금을 당해서 폐의 기관지들이 힘이 이렇게 늘어져서 생긴 건지 구별을 못 하는 거예요. 유 선생님 경우에는, 유 선생님 경우에는 금극목 당한 거예요.
이게 뭐
예. 그래서 처음에 왔는데 체질도 토금형이고 심장에서 간하고 콩팥으로 피를 제일 많이 보내요. 만약에 진짜 폐가 약한 거라면 심장에서 폐로 피를 많이 보내야 돼요.
간이
그러니까 금극목 당해서 숨을 쉬기 어려운 거라거나, 예, 어, 금 때문에 간, 아니 죄송해요.
폐 때문에 간이 영향받은
간 때문에 폐가 약해진 거죠.
간 때문에 간이 작다고 하던데.
음. 그렇죠. 그래서 그렇죠.
너무 무리하고 하니까.
그래서 금극목 당한 거라서 저거는 금방 되겠다 생각했어요. 자, 그 다음에 어, 가슴에 팽만감 있고 폐활량이 부족한 건 당연하겠죠.
쉬.
그 다음에 폐렴, 폐수축, 폐암 이런 거는 다 금이에요. 그런데 이게 어려운 거예요. 폐암, 폐결핵, 폐가 수축되고 뭐 폐결절 생기고 이러잖아요. 그럼 다 금병이에요.
음. 음.
기본은 금이야.
음.
기본은 금인데, 기본은 금인데 금 자체가 허약한 건지, 금 자체가 허약해졌다는 소리는 화극금 당했다는 소리예요.
음.
화극금을 당해서 금 자체가 약해진 건지, 아니 금극목을 너무 해서 폐에 있는 조직들이 너무 압축이 돼서 세포 분열을 해서 이상한 변형세포가 생긴 건지 그걸 구별해야 되거든요.
음.
구별 못해.
음.
혼자서. 선생님도 마찬가지야. 금극목 당한 거야. 여기 천식은 금극목 당한 거고. 숨 못 쉬니까 너무 괴롭지 않아요?
괴롭죠.
무서워, 숨 못 쉬면.
옛날에 이렇게 쉬었잖아요.
예?
그래서 미국 가서 좀 쉬었죠. 음, 삼 개월 잠만 잤더니 좀 나이더라.
그리고 여기 오실 때도 하루 종일 막 계속 숨이 안 쉬니까. 그런데 그, 그렇게 숨을 쉬니까 유 선생님은 특히 약간 이렇게 됐는데 계속 숨 차니까
살 것 같아.
계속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됐겠어요? 이게 더 커지죠. 더 악화되죠.
어, 들이마셔야죠.
그렇죠. 그래서 이게 어려워. 그 다음에 맹장염, 맹장무력, 대장암, 대장암, 직장암, 설사, 치료, 치, 치질, 혈변 이런 건 다 일단 기본이 금이에요. 어, 근데 몇 번 말씀드리지만 기본이 금이지만 굉장히 주의해야 되는 거예요.
음,
특히 폐 금, 금이 병났을 때는 더 주의해야 돼요. 다른 것도 마찬가지지만 일단 숨 쉬는데 문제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이것이 정말 화극금 당해서 금이 허약해서 매운 거를 줘야 될 건지, 아니면은 이것이 금극목을 당해서 폐에 있는 기관지들이 너무, 어, 이, 긴장돼서 작용을 못하는 건지 봐서 신 거를 줘야 될 건지 쓴 거를 줘야 될 건지 매운 거를 줘야 될 건지를 결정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음,
만약에, 어, 화극금을 당해서 폐가 너무 힘이 없어요. 그럼 사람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늘어져 있어. 그리고 되게 우울해요. 눈도 그냥 이렇게 세상 살기 싫은 이렇게 딱 풀어진 눈이야. 화극금 당한 눈은요. 그러면 그 사람 뭘 줘야 돼요? 화극금 당했으니까요. 매운 거 줘야죠. 아구찜 먹으러 가고 이래야 돼요. 그런데 그 금극목을 당하잖아요. 그럼 눈빛이 싸나워 일단. 금극목을 당했기 때문에 눈빛도 싸놨고 표정도 싸놨고 금극목을 당했기 때문에.
음,
그래서 금극목을 당했으면 뭘 줘야 돼요? 매운 걸 주면 어떻게 돼요? 더 금극목 당하죠. 그러니까 매운 걸 줘야, 매운 걸 주면 안 되죠. 목을 줘야죠. 근데 금이 너무 세죠 지금.
싱글.
그러니까 금을 눌러주는 게 뭐예요? 화죠. 그러니까, 어, 극을 해주는 거는 사법을 쓰는 거는 쓴맛이고 보법을 쓰는 건 신맛인 거예요.
음,
그러니까 금극목 당한 사람이 오면 목화를 줘야 돼요.
음,
목화를. 그런데 이 선생님은 처음에 왔는데 목화를 줘야 되는데 목이 소화가 너무 안 되는 거야.
음,
그러면 보통이다 그러면 목화를 주니까 목을 한 일 대 일로 줘요. 이렇게 목화를. 이거는 보해주고 이거는 사해주니까. 근데 소화가 너무 안 되잖아요. 그러면 화 주면 안 돼.
음,
그래서 처음에는 왔는데 소화가 너무 안 돼요. 그러면 이거는 한 팔 주고 한 이 정도 주고. 그래서 소화가 좀, 좀 돼요. 그러면 이제 비율을 또 바꿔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 피부병은 각종 피부병 그런 거 알, 알겠죠? 아토피하고 건선.
음,
아토피하고 건선. 아토피 지난번에 잠깐 했었나요? 아토피 한 번도 안 했어요?
아, 그거는 했어요. 저 아토피 두 가지
잠깐 했죠? 어, 두
음,
종류.
가지.
얘기하지.
예, 아토피.
하나는
아토피도 그래서 못 고치는 거예요. 아토피는 체질은 너무 중요해. 그 다음에 심장에서 어디로 보내냐, 희열로 보내냐, 이것도 너무 중요하거든요. 그런데 아토피는 이거를 벗어나요.
아토피는요. 그래서 아토피에서 이게 벗어나니까 뭐 이거는, 이거는 이제 참고만 해야 돼. 그래서 아토피는 일단 참고하고 증상을 되게 위주로 많이 봐야 돼요. 증상을 봐서 화극금 됐다 그러면 피부가 어떻겠어요? 피부가?
어, 그럼
화극금 됐으면 피부가 건조해야 돼요?
건조해.
벌어져야 돼요? 화극금 당했으면요.
피가 거기 많이 돼서.
피부가 다 너덜너덜해져야죠. 이게, 이게 다 벌어져야죠. 그러니까 화극금 당하면 진물나.
음,
붉고 막 진물나요. 근데 금극목을 당하면요? 피부가 긴장돼 있죠. 금극목 당하면요? 그럼 허예요. 허옇고, 그러니까 피부가 이렇게 딱딱해요.
음, 우리 딸이네.
코끼리 등짝처럼. 예, 허예. 그럼 이때 뭐 화극금 당했으니까 뭐 줘야 돼요? 진물 날 때는? 진물 날 때는 벌어졌으니까, 벌어졌으니까 다쳐줘야죠. 토금 줘야 되고.
음,
그 다음에 이거는요. 목화 줘야죠.
음, 코를 많이 줘야 됐구나.
그 다음에 여기에 다 염증이에요. 우리 스포츠 솔트 없으면 이거 못 걷죠.
음, 음, 스포츠 솔트.
염증. 그래서 이거 보면서 체질, 체질을 참고하고 증상을 굉장히 참고를 많이 해야 돼요.
음,
그래서 스포츠 솔트 줄 때 심장에 수극화 당하지 않게 줄, 줘야 되잖아요. 그 다음에 어, 그래서 아토피는 저희한테 오면 아토피는 오기만 하면 그냥은 안 돌려보내. 거의 완치돼.
음,
거의.
목화를 많이 먹여야겠다.
어떤 습한, 어떤 심한 아토피가 와도 다 할 수 있어요.
음,
그 다음에 엄지손가락에 체모 이상은 털이 많이 나면 몸이 찬 거예요. 털이 많이 난 부위가 찬 거예요. 동물들은 다 털 벗고 있죠.
음,
그 다음에 관절하고 뼈 중에서 보면 엄지손가락 여기 다 당연히 폐하고 대장경락이 지나가니까 여기 엄지손가락하고 이거 있죠.
음,
엄지손가락하고 이거 뭐 이, 이거 안 움직이는 거 있죠.
음.
음. 그 다음에 요 손목 관절통하고, 음. 그 다음에 변비는 화극금을 당했으니까 다 녹아서 없어진 거죠. 물청설사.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예, 저희가 이제 제일 중요한 폐대장을 영양하는 음식.
금이 약하면 변비구나.
음식은 곡식에서는 현미하고 율무예요. 현미를 계속 씹잖아요. 그럼 되게 알싸해요. 율무도 막 알싸해요. 그 다음에 과일로는 배하고 복숭아. 왜 먹으면 화한 맛이 나. 그 다음에 야채, 파, 마늘, 달래, 붉은 고추, 파프리카. 파프리카도 음, 약간 설익은 거는 고소해.
음, 그치.
네. 그렇게 그 고추 중에서도 요새 나온 오이고추 있죠. 아사기 고추 그런 거는 목이에요.
음,
매워야 돼, 고추도. 청양고추처럼 매워야 금이에요. 일반 그런 아사기 고추 이런 거는 금이 아니에요. 목이에요.
고추 먹어도 돼?
네?
드세요.
음.
대신에 청양고추는 잘 못 드실 거예요.
매워서 못 먹.
예, 그러니까 피망고추 있죠.
음, 심하.
예, 그러니까 아사기고추, 오이고추 그런 거요.
음.
네, 무하고 배추, 갓, 그다음에 무르시, 뭐 마늘종.
무 많이 먹으라 하더라.
뭘 많이 먹으라고요?
우리 집사람은 항상 무를 많이 먹- 무, 무, 무 많이 먹으라 하더라.
무요? 무가, 무가 금이에요.
어, 그래요?
무를 많이 먹으면 안 되죠. 예.
항상 먹을 때마다 그 해독한다고 물을 항상 해줘.
어, 금형이, 금형이, 그, 그게, 그게 이제 오류라고요.
먹지 말아야 돼?
금형이, 목화형은 폐가 되게 약하잖아요. 폐에서 산소를 잘 못해.
음.
그러니까 해독을, 산소가 없는데 어떻게 해독을 하겠어요. 간에서만 해독을 하는 건 아니에요.
항상, 음, 항상 무는 항상 있는데 집에.
음. 그래서 맨날 금극목 시켜. 가족, 온 가족을 다.
그 설사하나?
온 가족을 다 금극목 시킨다고요.
어.
집이, 그 집은 다 금이 커요.
음.
무는
무 그 저기 효소에다 넣고 담그고 그거 먹는데 항상.
줄이세요. 네.
음. 줄여.
그 누가 해야 돼요, 그거는요?
응?
누가 해야 돼요?
우리 따라야 되나?
아니요. 이 체질을 보면 누가 해야 돼요? 목화형이 해야죠. 근데 그 집에 목화형 하나도 없어요.
어, 그래요. 그 맛있어서 매일 먹는데 어떻게 하지? 뭘로 바꿔야 돼? 파프리카로 바꿔야 돼.
파프리카도 금이라고요.
음. 이제 먹어야 되지 않나요? 허할 때 파프리카?
네? 파프리카도 이렇게 매운 게 있고 좀 안 매운 게 있어요.
어.
그 다음에 육류로는, 어, 말고기, 고양이.
말고 고기?
그래서 고양이, 고양이 고기 먹고 관절염 고쳤다는 게 금이 약한 사람인 거예요.
생선은 뭐 씨.
생선, 조개, 동물의 허파, 금과로는 양파, 무, 배추, 배추 밑동 이런 거 있죠.
음. 뭘 좋아하지?
그 다음에 그 뭐죠? 그 붉은, 붉은 무?
네.
붉은 무? 순무? 순무? 어, 이런 거 다. 순무도 하나 적어놔야 되겠다. 순무. 순무. 그 다음에 조미료에서는 금에 속한 조미료가 제일 많아요.
음. 고추,
예, 박하, 고추, 후추, 예, 생강, 그 다음에 겨자, 와사비, 민트.
생강.
그래서 그 서양 사람들은 목화향들이 좀 많아요. 그러니까 금이 약하잖아요. 인도 전쟁 일으키는 거야. 향신료를 뺏으러 가는 거예요. 그 정도로 그 사람들에게는 금이 필요해.
음. 음.
화형들이 많기 때문에.
근데 이 무를 이게 금이 허약할 때 먹는 거 아닌가요? 무가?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서양 사람들이 백인이잖아요.
아, 나 강하니까 먹지 먹지 말라.
얼굴이 백인, 백인인 거는, 백인은 금이 약해요.
음.
백인은. 황인종이 사실은 토가 약해. 근데 우리는 이게 백일이가 길어서 그게 좀 완충이 되는 거지.
음.
그러니까 백인들은 어떠냐면 되게 피부병이 많아.
음, 맞아.
금이 약해가지고요.
햇빛 세가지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이런 향신료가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근데 향신료가 인도에서 제일 많이 나.
음. 음.
가, 그 뺏어와야 돼.
그렇지.
향신료 전쟁 일으키는 거예요.
음.
어, 그 다음에 독곡물 뭐 이런 거는 거기 마이신하고 알코올은 이제 거기 다 써있죠. 어, 그거는 쓴맛이에요. 이제 자, 그 다음에 금에서 경락 한 번만 보고, 어, 요거는 경락을 아까 설명을 드렸죠.
음. 해.
폐 경락이 이렇게 해서, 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려간다고요. 그러니까 이 쇄골 아랫배에서, 음, 그러니까 이 경락 그림이 되게 좋아요.
음. 음.
이렇게 갈비뼈가 이렇게 그림이 다 그려져 있잖아요. 이렇게 만져보면 돼요.
음.
그래서 폐경락은 이렇게 지나고, 그 다음에 아이고, 음, 대장경락도, 대장경락은 아까 코 양쪽에서 이렇게 시작한다고 얘기했죠.
음.
대장경락은 코 양쪽에서 시작을 해서 이게 대장경락이에요. 여기서 코 양쪽에서 시작을 해.
음.
이렇게 시작을 해가지고, 아, 죄송해요. 자, 코 양쪽에서 이렇게 시작을 해요.
아이 아파.
시작을 해가지고 여기를 지나가지고 여기를 지나서 어깨 있죠. 어깨.
음.
예, 어깨 뒤쪽을 지나.
뒤쪽으로.
예, 뒤쪽을 지나서 어깨 앞쪽을 다시 와가지고, 예, 여기를 지나서 두 번째 손가락. 어, 이거는 이제 대장경락이니까 양에서부터 시작하거든요. 손가락에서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음.
이렇게 해서 올라가서 어깨 앞에를 지나서 요거 가는 대로 이렇게 이렇게 지나가 보세요. 이렇게.
음.
예, 폐, 대장, 대장.
음.
대장경락이고, 그 다음에 이거의 기경팔맥이, 기경팔맥이 아까 얘기한 너무너무 중요한 임맥, 임동맥 수련하는 거예요. 그래서요. 임동맥. 그러니까 제왕절개를 우리나라 가임기 여성의 거의 팔십 퍼센트는 제왕절개를 다 해놨어요. 그래서 임맥은 거기다 하나 써주세요.
아이고.
계획을 하는 거는 임맥이에요. 임맥.
계획.
아, 이렇게 동맥이 계획이요. 죄송해요. 동맥은 금액, 어머, 이게 뭐야 지금?
음.
임맥. 아, 죄송해요.
네.
어. 이거는 동맥이라고 그랬죠.
뒤에.
예, 이 동맥이라고 했죠. 동맥은 뭐의 기경팔맥이었죠? 심장, 화.
아, 화,
화의 기경팔맥이에요.
음.
근데 요거는요.
인맥.
임맥은 금의 기경팔맥이에요. 그래서 이 동맥은 계획을 하고 임맥은 실천을 하는 거예요.
음.
다시요.
잠깐만요.
계획, 실천.
화가 동맥, 음, 계획.
동맥. 예. 그다음에 배는, 예, 임맥은 금의 기경팔맥이에요.
인맥이?
그러니까 화구 금의 기경팔맥이에요. 화금. 화금의 기경팔맥이거든요.
기경 기경팔맥은 정상적으로 문제가 있을 때 정경이 안 되는 거 한 거잖아요.
정경에서 안 되는 거예요. 예. 그러면 디스크 수술하면 동맥 딱 끊어놓고 제왕절개에서 임맥 딱 끊어놓고 양쪽을 다 끊는 사람들이 요새는 많아요.
음.
그러면 계획도 못하고 실천도 못해. 그리고 이게 앞뒤로 이렇게 도는 게 임동맥이거든요. 유일하게 앞뒤로 도는 게 임동맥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상하를 이렇게 돌게 해주는 기운인데 가다가 덜컥 막혀. 제왕절개에서 딱 끊었어. 그다음에 여기 동맥에서 디스크에서 딱 끊었어. 그러면 가다 털컥 막히죠. 털컥 막히면 그 어디로 가겠어요? 그 열이?
다시 빼?
터져나?
정체돼.
음.
음, 정체.
네. 그래갖고 이게 순환이 돼야, 순환이 돼야 되는데 한 군데 뭉쳐 있어. 한 군데 뭉쳐요. 뭉치고 특히 임맥이라고 하는 데는 모든 장기의 모혈이 거의 배, 이 임맥에 모여 있어요.
음, 음,
모혈을 다 끊어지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 이미 벌어진 일을 어떻게 할 수 없잖아요.
음, 음,
그래서 수술한 데를 자꾸 두들겨줘야 돼.
음.
음,
못 지나가거든.
올라 올라다니고
음.
네, 네.
돌아가요.
아,
남의 손이 필요해.
음.
내 손으로 두들겨줘. 이렇게 수술한 데. 자매님 수술 안 했어요?
수술? 안 했어요.
제왕절개 안 했어요? <gasps> 제왕절개를 안 한 거는 초능력을 발휘한 거예요. 그래서 제왕절개 안 한 사람 빨리 고쳐줘.
어,
왜냐하면 이 순환이 되게 잘 돼요.
교통사고만 많이 당했지.
아, 그건 또 얼가서 안 돼.
<laughs> 네, 세 번, 세 번.
얼가서 안 되겠네. 그럼 또 얼가서 안 되겠네. 그래서 여기 보면 여기 성문이라고 써 있잖아요.
음,
성문. 여기가 배꼽이에요. 배꼽 아래, 배꼽 아래 음교, 기해, 성문, 관원, 중국, 곡골은 요 치골이에요. 치골. 그 뼈, 뼈. 그러니까 배꼽 아래에 중요한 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있, 다섯 개가 있어요.
음,
중요한 경락. 성문호흡 한다고 하는 거죠. 아랫배에 우리 단전호흡이 다 똑같은 말이야, 그냥.
음, 음, 음.
그래서 오늘 어, 폐는 이 정도로.
예.
폐는 이 정도로. 그래서 오늘 폐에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고 주의해야 될 거는 폐에 금의 병이 생겼다.
됐네. 음,
특히 천식,
음,
그 다음 피부, 그 다음에 거기 더 나가서 암, 폐암 이런 거예요.
음,
금 대부분의 지금은 그래요. 병원도 그렇고 한의원도 다 그래요. 다 마찬가지예요.
음,
폐면 다 폐에 속한 약만 줘요.
음,
폐의 약들은 다 매워. 맵고 화해요. 더 금극목 시켜 막. 그러니까 이 어, 폐가 금이 망가졌다. 금이 망가졌는데 이게 화극금 당한 금인지 금극목한 금인지를 구별을 해야 돼요. 구별을. 그래서 금이 생겼다, 금의 병이 생겼다 해서 무조건 매운 걸 먹는 거는 큰 오류가 생길 수 있다는 거죠.
음.
그다음에 이제 폐가 병들 때는 이거는 되게 좀 쉬워요.
건강목, 음,
얼굴에서 보기에도 여기하고 여기라서 여기하고 여기고 그다음에 재채기하고 그다음에 변으로 보면 물설사.
그렇죠.
막 급하게 가는 거예요. 물설사. 다른 거는 그렇게 급하게 가지 않아요. 물설사. 오늘은 대장, 폐, 금은 이만큼.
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